요나서 일 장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선지자로서 명성과 인기를 얻고 안락함을 누리고 있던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새로운 사명을 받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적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요나는 자신이 누리던 안락함을 떨쳐버리지 않고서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전까지 요나는 안락함을 누리면서 목숨을 걸지 않고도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안락함과 편안함을 떨쳐낼 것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안락함과 편안함을 누리는 것이 잘못되었거나 죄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우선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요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끝까지 쫓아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항복하게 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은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를 괴롭히고 죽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히려 우리를 살리시고 존귀하게 만드시는 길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폭풍은 힘들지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폭풍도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심각하고 두려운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갈 수 없고 하나님의 부르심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분께 항복하는 것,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것이 생명의 길이요 영광의 길입니다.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은 곧 내가 죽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신이 죽음으로써 배에 있는 사람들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크게 경외하게 되었으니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밀알이 썩어지는 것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죄 가운데 있던 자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구원받은 선장이고 사공들이고 배에 타고 있던 무리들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요나입니다. 신앙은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나는 쇠하여지고 주님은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항복하여 내가 죽어짐으로써 주님이 드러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쓰임받는 사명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한 순종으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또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복과 안락함을 감사하게 누리되 그 안락함과 편안함에 우리의 신앙에 눈이 멀거나 병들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나의 자아, 나의 자존심, 나의 고집은 철저히 죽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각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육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가정과 일터가 복되게 하시며 환우들을 치료해 주셔서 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